안녕하십니까. 배워서 한답니다. 음, 예, 세라믹사이딩 이제 오늘 최종적으로 어, 창문 자리, 어, 그전에는 그 창문이 없는 자리 그 작업하는 거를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창문이 있는 자리, 어, 그 자리를 제가 그 유튜브 영상 전문가들이 하는 걸 수없이 봐도 주의할 점들이 전혀 나와 있질 않아서 어, 제가 실전에서 직접 경험해 본 거, 어, 그리고 터득한 거, 어, 그걸 좀 설명을 드리려고. 일단 여기 코너재, 그리고 창문 후레싱 있죠? 창문 후레싱이 밑에 거 위에 거, 밑에도 끼워 먹어야 되고 옆에도 끼워 먹어야 돼요. 코너재 끼워야 되죠. 창문 자리 옆으로 끼워야 되죠. 그리고 하부 후레싱 또 밑에서도 들어가야 되죠. 이렇게 삼면이 걸린 자리는 한쪽을 과감하게 포기하셔야 돼요. 제가 저쪽 반대쪽 벽 그거를 깔끔하게 한 군데라도 안 자르고 해보려고 자르고 끼우고 또 이 밀리미터 더 자르면 될 것 같다 그래서 또 자르고 또 끼워서 또 안 돼요. 그렇게 수없이 해봤는데 최종적으로 해본 게 그 창문 후레싱에서 옆에서 이렇게 비껴보면 자른 면이 보여요, 눈에. 그래서 후레싱이 세 면, 이쪽이 됐건 저쪽이 됐건 총 한 장에 후레싱 세 면이 한 번에 걸리는 거는 과감하게 한쪽을 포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여기를 잘랐어요. 잘라서 여기만 따로 끼우고 이쪽 니은자, 니은자를 따로 끼워 먹었거든요.
그래서 면이 무조건 세 개 걸리는 데는 여기를 끼워 먹고 여기를 살려도 되고요. 여기를 그냥 끼워 먹고 여기를 살려도 되고, 둘 중에 한 군데는 포기하셔야 돼요. 어, 근데 보시면 여기랑 여기랑, 여긴 이미 끼웠고요. 여기랑 여기랑 한 장 들어가는데 이거는 두 면밖에 끼워 먹는 자리가 없잖아요. 여기는 잘라서 위에서 그대로 요 후레싱 사이로 그대로 집어넣어 쏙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도 그냥 끼워 먹었고, 세 면이 걸치는 곳, 하나, 둘, 세 면. 세 면이 겹쳐지는 곳은 무조건 한쪽은 포기하시고 잘라서 실리콘 처리하고 끼워 먹는 게 최선의 방책이에요. 어, 그래서 어, 그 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거 있죠. 어, 제가 주의할 점들, 어, 그거 하고 창문 자리 잘라서 끼워 먹는 방식, 지금 얘기한 요 방, 요거 방법만 찾으면 맞대기는 어, 어려울 것도 없어요. 대신 자르는 면을 고르게 잘라야죠. 어, 근데 음, 세라믹 사이딩 자르다 보니까 끝에 조금만 실수해도 어, 가루가 조금씩 부서져요. 예, 그래서 거기는 어쨌든 실리콘 마감을 살짝 해야 되기 때문에 직선만 그냥 과감하게 자르시고 실리콘을 한번 살짝 발라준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저도 보면 여기 실리콘이 약간 튀어나왔거든요. 예. 근데 이 정도는 그냥 무시하고 그냥 갔거든요. 어, 그래서 삼 면은 방법이 없어요. 아무리 정교하게 자른다 해도 거기서 어, 판넬 한 장 붙인다고 한두 시간 그냥 허비할 수밖에 없으니까 어, 그냥 포기하시고 면이 세 개 걸리는 데는 그냥 한쪽을 포기하고 잘라서 두 번에 나눠서 끼우는 방식으로 그렇게 방법을 찾으셔야 돼요. 그리고 세 면이 걸린 자리, 어, 거길 자르실 때 주의할 점. 저는 여기를 포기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잘랐어요. 자르고 나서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천이다 그러면 구백팔십으로 십 밀리미터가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그냥 놔뒀어요. 그리고 끼우고 나서 클립을 안 박아요. 그냥 놔두는 거예요. 왜냐면 어, 세라믹 사이딩은 원장을 계속 밑에 붙여 놨잖아요. 창문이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인트 부분이 라인이 딱 맞아요. 근데 여기를 잘랐다 그래서 여기 라인을 포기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천이다. 그러면 어, 구백구십, 일 센티미터 놔두고 자른 다음에 여기다가 일단 딱 끼워놔요. 피스 박지 말고. 그리고 여기 거를 잘라서 밀어요. 밀었는데 라인에 안 맞잖아요. 그러면 여기 걸 가지고 밀고 당기고 맞춰야 돼요. 어, 좀 상황이 좀 설명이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요 라인을 맞추려고 했어요. 근데 제가 삼면이 걸치는 데는 한 군데를 포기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를 포기하고 잘라서 위에서 집어넣었어요. 집어넣는데 여기 라인을 처음에 건 거는 맞추지 않고 그냥 놔두는 거예요. 피스도 박지 말고. 그리고 요쪽 거를 니은자 이걸 잘라서 집어넣는데 여기 거랑 라인이 안 맞잖아요. 그때는 여기 걸 자꾸 일 센티미터, 일 밀리미터, 아, 일 센티미터 여유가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밀고 당기면서 이 라인을 맞춰 먹어야 돼요. 어, 좀 설명하기가 요건 좀 애매한 건데, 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밑에는 창문이 없기 때문에 계속 원장을 계속 붙여 나갔어요. 검정색. 여기가 조인트 부분이에요. 연결 부위. 요 실선 살짝 보이죠? 연결 부위인데, 어, 하나, 둘, 삼면이 걸린대. 이거는 좀 전에 얘기했듯이 한쪽을 포기해야 되잖아요. 저는 여기를 포기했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랑 저쪽 후레싱이랑 그대로 끼워서 맞춰놓고 피스를 박지 말고 그냥 놔둬요. 그리고 여기 거 니은자를 잘라서 여기다 끼워서 이쪽에 딱 맞췄죠. 그 다음에 이거를 얘를 요 라인에 맞췄으면은 저거를 밀착을 시켜야죠. 여기에 맞게. 아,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삼면이, 그리고 특히 코너 쪽, 코너 쪽이 그래요. 어, 그걸 생각을 잘 해보시면 제가 무슨 설명을 하는지 아실 거예요. 무턱대고 핏을 박아놨는데 여기는 잘 맞췄는데 얘가 안 맞으면 핏을 또 풀어야 돼요. 일단 얘 반을 쪼개서 서로 맞춘 거는 한쪽은 핏을 박지 말고 가만히 놔뒀다가 최종적으로 반대쪽 L, 어, 니은자를 걸어보고 그 다음에 조인트 자리에서 서로 밀고 당기고 맞춰서 라인을 딱 맞춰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것까지만 하시면 어, 세라믹 사이딩 어, 작업하시는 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저는 그냥 쓰면